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한국경제 일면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고용 쇼크, 삼월 근로자 이십이만 오천 명 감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지난달 국내 사업체 종사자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이십이만 오천 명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다. 근로자 수가 감소한 것은 관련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구 년 유월 이후 처음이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일자리 타격은 임시 일용직과 영세 사업장 근로자 등 노동시장의 약한 고리에 집중된 것으로 파악됐다. 고용노동부가 이십팔 일 발표한 삼월 사업체 노동력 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말 기준 국내 일 인 이상 사업체 종사자는 천팔백이십칠만 팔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일 점 이 퍼센트 줄었다. 전체 근로자 감소폭은 이십이만 오천 명이었으나 삼백 인 미만 사업장에서는 이십오만 사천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또 계약기간이 일 년 이상인 상용직은 팔천 명 감소하는 데 그쳤지만 임시 일용직은 십이만 사천 명 줄었다. 이번 조사에서 일 인 자영업자와 대리운전 기사 등 특정 사업장이 없는 특수고용직은 집계 대상이 아니었다. 이 때문에 이들을 포함하면 실직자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분석됐다. 예, 두 번째 기사입니다. 수수료 탐욕이 부른 위기, 큰손들 자산관리 시장 떠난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은행 private banker 피비들은 쉴 새 없이 사모펀드를 팔았다. 최소 투자 금액을 십억 원으로 올려도 펀드에 가입하려는 투자자가 줄을 섰다. 하루 천억 원 넘게 팔린 펀드도 있었다. 금융자산관리 더블유엠 시장은 초호황을 누렸다. 라임 사태는 모든 걸 바꿔놨다. 초저금리에도 은행과 증권회사는 신규 상품을 내놓지 않고 있다. 피비들은 개점 휴업 상태다. 사모 대체 투자 펀드가 잇따라 부실한 것으로 밝혀지자 고객들은 이탈하고 있다. 더블유엠 시장이 붕괴 직전의 위기에 놓였다. 이십팔 일 금융감독원과 업계에 따르면 부실한 것으로 드러난 사모 대체 투자 펀드 규모가 사조 원을 넘는다. 지난해 터진 해외금리 연계 파생 결합펀드 디엘에프 칠천구백오십억 원과 라임펀드 일조 육천육백칠십구억 원은 이 중 일부일 뿐이다. 호주 부동산 삼천이백육십사억 원, 독일 헤리티지 오천삼백억 원, 디스커버리 이천억 원, 이탈리아 헬스케어 천팔백억 원 등 수많은 펀드가 부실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 모두 연 오 퍼센트 안팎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돌려준다던 사모 대체 투자 상품이다.
대부분 투자 대상의 실체가 불분명하거나 불량이거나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보면서 부실이 드러나고 있다. 이들 상품을 많이 판 금융그룹들은 사태 수습에 전력을 쏟고 있다. 사조 원 가운데 삼조 원어치가 사 대 금융그룹에서 팔렸다. 신한금융그룹 일조 천사십이억 원에 이어 우리금융 칠천팔백십일억 원, 하나금융 칠천삼백이십육억 원, 케이비금융 삼천칠백사십칠억 원 순이다. 한 은행 부행장은 고객들이 등을 돌리면서 주요 금융그룹 더블유엠 본부가 사실상 사태를 수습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며 큰손 자산가들이 더블유엠센터 발길을 끊자 피비들도 크게 동요하고 있다고 전했다. 개인 투자자의 사모펀드 판매 잔액은 지난달 이십일조 팔천육백오십구억 원으로 작년 유월 이십칠조 이백오십팔억 원 이후 오조 이천억 원가량 줄었다. 금융회사들은 사모펀드 활성화 정책이 나오자 검증 없이 상품을 팔고 일 퍼센트 백 비피 넘는 선취 수수료만 챙겼다는 비난을 받고 있다. 투자자들은 잇따라 소송을 제기하거나 준비 중이다. 금융회사들은 선지급 형태로 피해를 보상하는 안을 마련하고 있다. 전체 보상금은 부실 펀드 규모의 절반 수준인 이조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다. 이영창 신한금융투자 사장은 한 달 전 취임한 뒤 매일 오후 부실 펀드 상황을 보고받는다. 라임 펀드처럼 투자자 피해가 현실화된 펀드뿐 아니라 잠재적 부실 징후가 있는 펀드까지 점검한다. 자산관리 더블유엠 본부는 수습대책반 역할을 하고 있다. 신한금융투자는 라임 펀드뿐 아니라 독일 헤리티지 펀드 등 부실 펀드를 유독 많이 팔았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구원투수로 등장, 등판한 이 사장의 첫째 미션이다. 다른 시중은행 및 증권회사 사-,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다. 그만큼 부실 사모대체 투자펀드의 파장이 크다고 할 수 있다. 높은 수수료를 쫓느라 금융산업의 핵심 경쟁력인 신뢰를 잃어버린 대가를 치르고 있는 셈이다. 부실 사모대체 투자펀드 규모는 대략 사조 원이다. 이 가운데 절반가량인 이조 칠천칠백사십팔억 원이 은행권에서 팔렸다. 우리은행이 가장 많고 하나은행, 신한은행 등 순이다. 증권 계열사를 포함하면 사 대 금융그룹 판매액은 이조 구천구백이십육억 원으로 전체의 칠십사 점 팔 퍼센트에 달한다. 이는 지난해 상반기까지 비이자이익 경쟁을 벌인 결과라는 게 금융계의 평가다. 은행들은 과거 이자로 이익을 냈다. 저금리로 예대 마진이 줄자 새로운 수익원을 찾아냈다. 펀드 판매가 대표적이다. 그 결과 작년 은행권 비이자 이익은 이천십팔 년에 비해 일조 원 늘어난 육조 육천억 원에 달했다. 이 중 칠십구 퍼센트는, 칠십구 퍼센트가 펀드 판매 수수료 등 수수료 관련 이익이었다. 사모펀드는 은행의 구미에 딱 맞는 상품이었다. 공모펀드와 달리 겨-, 각종 규제에서 자유롭고 판매사에 돌아가는 수수료율도 높다. 은행들은 라임펀드를 팔면서 원금에서 평균 일 퍼센트가량을 선취 수수료로 떼갔다. 독일 헤리티지 이 점 팔 퍼센트 등 일부 사모펀드는 판매 수수료율이 이 퍼센트를 넘었다. 여기에 운용 수수료와 판매사 보수도 따로 떼어갔다. 일선 지점에는 위험도가 높은 주식이나 파생 상품이 아닌 안정성 높은 기업 채권 또는 부동산 등에 투자해 연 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장하는 상품으로 홍보하라는 지침을 내리고 판매에 열을 올렸다. 은행권 사모펀드 판매액은 이천십오 년 말 십사조 원에서 지난해 칠월 말 이십구조 원까지 늘었다. 은행들이 높은 수수료에 따른 의무는 다하지 않았다. 펀드 실사와 사후관리에는 손을 놓았다. 대체 투자 펀드가 상품 제안서와 달리 엉뚱하게 운영돼 투자자 피해를 초래하는 일이 터지고 있는 이유다. 한 증권사 퇴직 임원은 대규모로 펀드를 팔았지만 어디에 투자했는지 현장 실사를 나간 것은 부실 문제가 터진 이후였다고 말했다. 하나은행이 작년에 판매한 이탈리아 헬스케어 채권에 투자하는 사모펀드는 이탈리아 정부가 망하지 않는 한 안전하기 때문에 전세금을 넣어도 괜찮다고 했던 상품이다. 실사 결과 가치는 삼십구에서 오십팔 퍼센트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다. 현지 운용사는 만기를 훨씬 넘겨 십 년간 돈을 받지 못한 부실 채권을 비싸게 편입하기도 했다. 부실 가능성을 인지했지만 판매를 강행한 사례도 있었다. 우리은행은 지난해 이월께 라임 대체투자 펀드에서 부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지만 라임 측과 실랑을, 실랑이를 벌이며 사월 초까지 해당 펀드를 계속 팔았다. 우리은행은 독일 등 해외 금리가 마이너스로 떨어지면 디엘에프 파생결합 펀드의 전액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내부 경고도 묵살했다. 라임 등 부실 펀드의 총수입, 총수익 스와프 대출을 제공한 금융지주 계열 증권사들도 도마에 올랐다. 신한금융투자와 케이비증권 등 금융지주 계열 증권사는 라임펀드에 약 육천억 원의 티알에스 대출을 지원해 투자자 피해를 키웠다. 지난해 케이비증권은 라임펀드에 백삼십억 원, 신한금투는 팔십구억 원의 티알에스 수수료를 챙겼다.
내부 통제 기능도 작동하지 않았다. 라임 무역금융펀드 관련 사기 혐의로 이달 구속된 구속 기소된 신한금융투자 임모 전 프라임브로커 본부장은 사내에서 견제받지 않는 황태자로 군림했다. 리스크관리 연관 부서들도 임 본부장의 탈선을 막지 못해 사태를 키웠다. 신한금융의 티알에스를 포함한 라임 무역금융펀드 위험 노출액은 팔천육백억 원까지 치솟았다.